이런 새끼 저거 금요일에 저녁에 올랐다.
게스트 게임 1쿼터. 뭐라고?
아니야. 힘들어서 혀가 도네. 어휴.
오.
태연이가 우리랑 할 때 나랑 할 때 저러지 않았는데 왜 저랬을까? 오늘 왜 이렇게 잘 들어갔을까?
오늘 진짜 잘 들어가.
태연이
태훈이도 오늘 약간
파이널 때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.
나이스.
내가 이 사람 내려치기가 너무 심해.
내려치기가 뭐야?
우리가 이제 평균 이하라잖아. 하하하하 이지랄 하잖아.
아.
농약이 무슨 하하하는 아니지 인간적으로 씨.
<laughs>
하까지는 가도 하하하는 무슨 말이 되냐.
아, 그 기준이 프로야.
아 그러니까 아니야.
<laughs>
내가 보기에 상은 프로고, 아니, 상상 상은 프로고 그렇게 내리면 하하하는 아니야. 하하 정도인데 이처럼 저기다 올린 것도 또 하하하하하 질롱팀 뭐 이렇게 썼겠지. 이게 무슨 질롱이야? 너 농구 이게 즐거워?
농구가 하라고 올려.
난 이 농약 농구 즐겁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. <laughs> 이 질롱 한 적을 보는 게 없어, 보는 적이 없어. 공간이 질롱이 아니에요, 이게.
여기 바로 옆에서 내 핸드폰 좀 갖다 줘.
아.
바로 옆에 빨간색 있어. 의자에.
커터볼로 들어가는 거지?
야, 여기 있다. 얘.
아, 여기 옆에 있다.
내 이태한 내 옆으로 좀 가주면 안 될까?
아, 옆으로 갈게. 기다려봐. 아우. 오, 내 손 내줌. 내가 쏘고 내가 죽는다. 오호.
자, 아우, 까비.
아우, 까비.
나이스.
얘네가 블랙이 안쪽에서 우리 슛 쏘는 것만 기다렸어. 우리가 너무 공을 돌리니까.
아, 막 그런 거.
그래 돌파가 그냥 돼. 그렇지 않아?
약간 이 안에 한 명이 있어야 돼.
돌파를 해서 넣어야 돼.
맞아 맞아.
돌파를 해서 넣어야 돼 우리가 아까. 예, 우리가
정직하게 말하자면 영준이가 돌파를 많이 하진 않더라. 1, 2, 3, 1, 2쿼터에.
그래서
그래서 3, 4쿼터에는 하더라고.
맞아. 그래서
1, 2쿼터에 보니까 약간 안 하고 나 어떻게 할 수 있나 보다. 목이 아픈 것 같아 아직. 목 디스크 때문에 목이 아프대.
오케이 오케이.
충돌이 무서운 느낌이지.
카운트래.
카운터. 박성호 오라니까 이제. 아, 어떻게 이렇게 뛰지? 나 못 뛰겠네.
아, 그냥 한 명 뚫기까지는 되게 쉽게 돼. 근데 약간 좌우살 하면
한 명은 그냥 밀어줘. 여유. 그래서 그렇게 강하게 파울하면서 막으려고 하지 마.
아우.
와, 박성호 너무 추운데?
나 무서워.
오, 씨, 진짜 어떻게 뛰냐?
예.
아니, 몇 점 안 넣었잖아, 이번에.
어.
근데 넣을 때마다 참 역시나 족같더라.
아, <laughs> 중요할 때 다 넣었어.
옛날부터 봤을 때부터 <laughs> 처음 본 순간부터 참 상대하면 꾸준히 <laughs> 족같다는 기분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아주 훌륭한 친구야.
<laughs> 아, 잘 넣어. 나이스.
우리 편에 뛰하고 다 족같아. <laughs> 심지어 우리 편도 마지막에 좀 족같이 <laughs> 이해가 안 되네.
너무 웃겨. 어우.
달리기 선수인 줄 알았어.
<laughs> 달리기.
오른손이라 죽은 줄 알았더니 왼손인데 죽었네. 추워.
치킨 먹고 싶다 갑자기.
와우. 까비.
어.
에이.
10대 15.